네, 에스앤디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스앤디 주주분들이 궁금하실 내용 모아서 와봤습니다. 특히 금요일 뉴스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 어, 그 이 뉴스입니다. 이 뉴스. 이 뉴스 때문에 금요일 시간의 장에서, 시간의 장에서 마이너스 했고요. 어, 이 뉴스 해석해 보면은 일단 불닭 만든 상-, 삼양식품. 어, 에스앤디는 삼양식품 관련주입니다. 그 불닭볶음면, 불닭볶음 소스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스타일의 최대 엠앤에이, 엠앤에이는 기업 인수, 지엔에프를 인수라는 뉴스예요. 이렇게 지엔에프를 인수해서 삼양식품은 이제 소스를, 소스를 내부 생산, 내부 생산하겠다는 내용이 주로 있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스앤디와 더 이상 위탁 계약을 맞지 않, 마-, 맺지 않는다는 불안감에 주가가 급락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이알팀, 아이알팀 의견 종합해서 이제 차트랑 이런 예상치 못한 위험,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제가 말씀드립니다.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앤디 일봉입니다. 여기 보시면 봉 많이 터진 음봉. 그렇다는 거는 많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했다. 이 뉴스 때문에. 그리고 오늘도 지금 음봉도 삼분의 일 정도 오늘 약 마이너스 간 상태고요. 왜냐하면 지금 에스앤디는 지금 이 기사에 대해서 답변 내용, 답변이나 공시 이런 것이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불안감을 느껴서 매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러면은 에스앤디 아이알팀에서 의견인데요. 에스앤디 아이알팀은 아직 내부 검토 중. 그리고 이 뉴스 금요일에, 금요일에 인지. 어, 에스앤디 입장에서도 지금 이 뉴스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내부 검토 중이고, 어, 그리고 이 소식도 지금 이 기사를 통해서 알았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가 사실인지 아닌지, 사실인지 아닌지 아직 확정적인 판단을 하기는 아직 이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마 삼양식품에서, 삼양에서 에스앤디에게 의견을 주고받는, 의견을 주고받는 과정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이런 과정이 없었다는 것은 기사가 사실인지 아닌지 아직 판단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음봉, 요 음봉은 완벽한 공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에스앤디 특성상 지금 삼양식품의, 삼양식품의 으로 수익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공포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앤디 하자면 현재 내부 검토 중이고 사실을 금요일에 인지했다. 아직 삼양에서 이 사실에 의-, 이 사실을 이제 의견, 의견을 이제 나누지 않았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삼양, 삼양, 삼양 입장, 삼양 아이알팀, 삼양 아이알팀도 역시 내부 검토 중, 내부 검토 플러스 삼양식품 입장에서는 에스앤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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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엔에프, 지엔에프는 관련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이 없기 때문에 에스앤디에게 통보를 하지 않, 통보를 안 했다. 뭐 이런 식의 의견이고요. 그러면은 삼양 입장에서도 이렇게 에스앤디와 에스앤디에게 통보를 안 했고 에스앤디도 이 내용을 기사로, 기사로 알았고, 어, 그리고 삼양 입장에서는 에스앤디와 지엔에프는 관련이 없는 회사다. 회사다. 라고 입장을 지금 냈습니다. 어, 그렇다는 거는 지금 삼양도 이 기사에 대해서 지금 내부 검토 중이라는 것은 기사가 사실인지 아닌지 모른다. 그리고 엠앤에이를 하더라도 이 지엔에프가, 지엔에프가 에스앤디를 대체하는 건 아닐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같이 이런 공포연, 공포 상황에 이런 매수를 할 때 잘 매수를 해야 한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이런 시기에 이제 삼양이나 에스앤디에서 공시를 해준다면은 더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아마, 아마 조만간 공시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지엔에프, 지엔에프, 지엔에프 아이알팀, 일단 지엔에프가 비상장 회사다 보니까, 비상장 회사다 보니까 그렇게 정보를 많이 공개하지 않는다. 공개하기 꺼려한다. 어, 상장과 비상장의 차이는 이 기업의 공-, 공개, I, 아이오피, 아이피오, 아이피오 이렇게 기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근데 지엔에프라는 회사는 비상장이기 때문에 공개하기를 꺼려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물어본 내용이 지엔에프에게는 이 내용을 언제부터 알았냐? 근데 그것은 말씀드리지 못하겠다라는 답변 받았고요. 그렇다는 거는 아마 지엔에프는 일단 최소한 금요일 전에 알았다. 금요일 전에 알고 있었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엔에프가 이제, 지엔에프가 이제 에스앤디랑 관련이 있는 회사냐? 그러니까 지엔에프가 이제 에스앤디를 대체할 수 있냐? 제가 가능하냐? 어, 라는 이제 이 의견에는 이것도 또 상장이다 보니까 공개하지 않았지만 어, 일단 불닭소스, 불닭소스는 불닭소스는 특허가 있는 상품입니다. 특허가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어, 다 베껴서 어, 지엔에프가 대처가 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다. 어, 특허가 있기 때문에 이제 지엔에프가 불닭소스를 이제 여기서 재생산을 해버리면, 재생산을 해버리면 이게 특허 침해, 특허 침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지엔에프 측에서도 위험하다. 그렇기 때문에 공개를 하기 꺼려하는 것 같고요. 일단 지엔에프는 이 사실을 금요일 전에 알고 있었다. 이거는 어느 정도 기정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새 회사 의견 모아자, 모아보자면은 에스앤디는, 에스앤디는 이것을 금요일에 알았다. 금요일 기사 보고, 금요일 기사 보고 인지했다. 현재 내부 검토 중이다. 그리고 삼양, 삼양 입장도 내부 검토 중이지만, 그리고 지엔에프랑, 지엔에프와 에스앤디는 관련이 없다. 관련이 없는 회사다. 그러니까 생산 품목이 다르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엔에프. 지엔에프는 이제 얘를 꺼려하지만 사실은 기사 전에 알았, 알았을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가 뭐 엠앤에이는 맞겠지만 뭐 이게 완전 대체, 완전 대체가 된다. 뭐 이런, 뭐 이런 사실은, 이런 건 아직, 어, 확정이 아닙니다. 확정이 아니다. 확정이 아니고 뭐 삼양이나, 삼양이나 에스앤디에서 공시를 하기 전까지는 이것은 아직 사실 기반이 아니다. 약간 공포심에 큰 매도가 일어났다. 매도가 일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제 타점을 잘 잡아야 되겠습니다. 타점 잠깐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지지선 보인, 모이는 부분 그리고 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일 차 저항선이라고 보고 이제 구만 원 선에서 하한점은 팔만 칠천 원, 이렇게 일 차 지지선 그을 수 있겠고요. 이제 직선 한번 말고 이제 수평선 한번 쭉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그어보시면 여기 점이 만나는 부분, 점이 만나는 부분이 여기 둘, 또 여기서 이렇게 선이 하게 만납니다. 어, 제 매매 방식은, 어, 간, 간단합니다. 어, 보조지표 없고, 복잡한 보조지표 없고, 단순히 캔들, 이평선, 그리고 거래량, 이것을 이제 기초로 저항과 지지, 저항 지지 발견으로 타점을 발견하는 방식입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이제 상승 추세에서도 상승, 상승에서도 상승 추세에서도 이렇게 막히는 부분, 그리고 직선 지지선에서도 이렇게 막히는 부분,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이제 저는 이제 요 부분까지, 요 부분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챙길 생각입니다. 그러면 매수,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말씀드렸고, 이제 매도 타점 어딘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 타점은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저항선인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되겠습니다. 첫 번째 저항선. 가격으로 따지면 어, 십사만, 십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어, 그런데 항상 시장 상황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 받기 위해서 번호 공일공 팔이육공 팔삼오사 문자로 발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의하실 게 여기는 구독자 한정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구독자만 그 문자 보내시면 타점 보내드리고요. 정확한 타점, 그리고 시장 상황의 변, 시장 병원, 시장, 시장 변동에 따른 타, 타점 변경 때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타점이 바뀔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삼양이나 에스앤디에서 공시를 낼 경우, 공시를 낼 경우 이제 그에 대한 대응책으로, 대응으로 타점이 바뀔 수 있습니다. 꼭 보내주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